Welcome. 공무원 내비게이션 최영준의 ETV입니다. 제가 잠시 외출하고 왔어요. 이거 벗은 줄 몰랐어요. 근데 말씀드렸죠. 있는 그대로 하겠다고. 오늘 여러 우리 도치는 틈새 영어 이제 마지막 영어인데 이 영어를 보시면 바로 as입니다. As가 말이에요. 원래 접속사도 하고 전치사도 되는데 대명사가 나올 때는 주어 동사를 쓰는데 만약에 대명사가 아니라 일반 주어가 나오면요. 주어 동사를 쓰든 동사 주어를 쓰든 도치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선생님 또 정답이 맞잖아요. 그게 아니고 도치를 하되 항상 뭐냐니까 이 영어는 도치를 하되 항상 do를 물으면 does, 과거는 did인데 단복수 아니면 시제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대동사 문제에 가까운데요. 제가 한번 영어 만들어 볼게요. 제가 직접 만들었는데 이 영어가 제가 올킬에서 들어오는 영어잖아요. As 뒤에 도치가 돼 있다. 그러면 do나 does니까 한 문장에 같은 영어를 두 번 쓰기 싫어해서 이렇게 갖다 붙인 거예요. 갖다 붙였는데 일반 동사 두 번 쓰기 싫어해서 as 때문에 도치되는데 단복수 문제입니다. 그럼 주어만 확인하세요. 주어가 단수니까 얘 does 단수하면 어떠세요? 이러면 돼요. 두 번째 영어는 뭐냐니까 역시 똑같은 영어인데 준 English인데 일반용으로 제가 한번 잡아봤습니다. do냐 does니까 단복수 묻고 있잖아요. 이 영어에 같은 동사를 두 번 쓰기 싫어해서 이렇게 갖다 붙인 겁니다. 자, 근데 뒷영어 보니까 주어가 the organization 단수 명사니까 역시 does 하면 되잖아요. 여러분 맞죠? 그쵸? 이러시면 돼요. 결국은 단복수 문제예요. 세 번째 영어가 여러분 보세요. 이게 2015년도 지방직 오리지널 기출문제입니다. 자, 기출을 복원시켰습니다. 다음 중 언더라인에 잘못된 걸 골라봐라 했는데 요 to가 왜 나왔을까요? 바로 apply 때문에 나왔습니다. apply 목적어 to 동사원형이니까 오형식 영어네요. 이렇게 미리 선행학습해 주면 됩니다. 2번 영어 보니까 보세요. 콤마 콤마 and 밑줄면 제가 자으로 보랬죠? 평행구조 아닙니까? 맞죠? be동사 뒤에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 명사에서 형용사 병치입니다. 선생님, ing가 나왔으니까 ing, 아 그게 아니고요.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 병치 영어입니다. 3번 영어는 it을 물으면 them을 묻고 them을 물으면 it이니까 대명사잖아요. 자, 근데 요 it은 앞영어 여러분 이 영어를 받아쳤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문제는 보세요. 4번 앞에 as가 있고요. 도치가 돼 있죠. 갑자기 do가 돼 있다는 말은 복수동사니까 주어만 확인하면 됩니다. 주어가 뭐예요? 여러분 단수니까요. 그럼 이 영어 여러분 do가 아니라 does 하면 되는데 이래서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런 영어 틈새 영어니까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데 아, 저 마이크 저 보세요. 마스크 이름 내놓을게요. 계속 버릇이 돼 있습니다. 자, 보세요. 왜 제가 손을 흔들으니까 안 놓으면 그만, 나오면 도치하더라도 단복수 영어 아닙니까? 자, 그러면 다음 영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틈새 영어. 우리 유도부사 놓으면 선생님이 일치할 때 기억나죠? There is 단수, there are 복수, Here is 단수, here are 복수인데 대명사가 놓으면 도치가 되는데 단복수, 일반 주어가 놓으면 도치고요. 대명사는 주어 동사는 우리 지금까지 이 영어를 냈죠. 만약에 도치가 돼 있으면 보세요. 유도부사 뒤에 도치가 돼 있으면 바로 단복수 아닙니까? 이 주어가 단수면 단수, 복수면 복수니까 우리가 말입니다. 일반 주어는 도치되죠. 그렇죠? 근데 이 영어 일치할 때 영어 했는데 바로 그 예문입니다. 그래서 이 영어는 제가 강의 안 할게요. 계속 영어가 돌아가면서 반복하고 돌아가면서 반복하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이제 여러분 틈새 해볼게요. 자, 짚고 넘어가기인데 보어나 목적어 부사의 강조라고 했죠. 자, 그럼 무슨 말이냐니까 보어는 이형식 목적어인데 강조를 위한 설치인데 수음수어 무관한데 안 놓으면 그만 나오면 사지 선택 안 합니다. 이 말이 한글이 좀 어려우니까 무슨 말이냐. 얘가 보니 be동사가 보어 아닙니까? be동사 뒤에는 뭐예요? 부사 형용사 쓰는데 자, 형용사가 나왔는데 부사가 꾸며줬는데요. 이 영어가 문두에 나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Really long. 그래서 얘가 보세요. 보어란 뜻이죠. 보어. 자, 그런데 이렇게 있잖아요. 문두에 놓으면 주어 동사를 쓰든 문두 놓으면 도치되는데 순서만 바꾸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역시 be동사 나왔으니까 여러분 last night는 과거 시점이고 자, 보세요. 자, 동사는 여러분 단수이자 단수 주어니까 시점 맞습니다. 이런 영어는 안 놓으면 그만 나오면 그만이에요. 똑같은 영어인데 be동사 뒤에 형용사 쓰는데 부사가 나왔죠. 그럼 이놈은 very, 제가 이놈이랬죠. very gratefully 이 보어가 문두에 놓으면 주어 동사 바꾸면 되는데 제가 이겁니다. 안 놓으면 그만 나오면 틈새 영어인데 이런 것만 봐두시면 돼요. 안 놓으면 그만 나오면 정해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영어죠. 그쵸? 자, 봅니다. 자, 다음 영어인데 바로 이겁니다. 2017년도 지방직 9급인데 바로 이 영어예요. 바로 이 영어인데 무슨 말이냐니까 1번, 2번, 3번이 왜 틀렸냐, 그리고 4번이 정답인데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1번부터 할게요. 우리 첫날 영어 1차 때인 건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얘가 일단 정답 매겨보죠. 자, 형용사가 나왔고 전명구 나왔는데 도치가 돼 있죠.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원래 이랬어야 돼요. 얘가 주어 다음에 is 다음에 얘가 뒤로 놓으면 되는데 자, 강조하기 위해서 여러분 문두지문으로 도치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그러면 1번, 2번, 3번이 왜 틀린가 봐야 되는데 지금부터 제가 봐드릴게요. 1번. 자, 보세요. 대신 나왔죠. 관계대명사인데 관계대명사 뒤에 여러분 has나 have문의 단복수를 선택을 했죠. discovered 타동사의 목적 없이 수동태는 맞는데 단복수를 선택하면 되는데 선행사가 뭐예요? many 복수죠. 그럼 얘는 주격 역할이니까 복수로 통일하면 되는데 첫날 영어 다시 들어왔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번 영어는 so가 놓으면 that 지배하는데 to가 나왔죠. 이거 다음 강의네요. 이 끝나고 졸업살 때 영어인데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단데 too 동사 원형이 나왔으니까 긍정일 땐 so as to인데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니까 too to 용법입니다. Too to. 자, 잠시 뒤에 들어갈 영어입니다. 3번 영어는요. 여러분 has been protected 나가 수동태 물었죠. 그러면 능동이냐 수동이냐 들어오는데 주어는 them 단수 맞고요.
이집트라는 목적어가 있죠. 그렇죠? 목적어 있으면 여러분 수동태가 되면 안 되고 능동태 잡으니까 여러분 been만 빼면 되는데 바로 이거였습니다. 이런 영어들 틈새 영어인데 4번을 정답으로 하되 1번, 2번, 3번이 왜 틀렸느냐 이래 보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다음 영어 한번 보겠습니다. 틈새 영어. 바로 장소의 전명구가 나왔습니다. 대표적으로 up, down, in, behind, along, among인데 이 전명구잖아요. 얘가 말입니다. 장소의 부사 전명구가 문두 놓으면 도치가 가능한데 바로 이겁니다. 한글 보세요. 저 높은 언덕 위에 공장 하나가 있다 해서 on the high hill 했죠. 그 전명구 나왔는데 얘를 장소의 전명구인데 이 영어가 문두 놓으면 동사에서 도치가 될 수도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그런데 이 영어 제가 잘못 나왔네요. stand니까 이거 오타네요. 자, 보세요. 도치하기위해서 do나 does나 치고 주어 동사인데 이거 실수. 여러분 이거 실수. 자, 두 번째 거 봐요. 뭐냐니까. 자, 보세요. 토픽 가운데 있는데 평상시 요거 나왔는데 among the topics 나왔죠. 전명구 나왔는데 이런 장소 전치사 몇 개 있어요. among, along, 그 다음에 down 이런 영어들이 문뒤에 놓으면 뒷영어 도치를 하면 됩니다. 이 영어는 보세요. 자, 보세요. be동사 나니까 도치 제대로 돼 있는데 요런 영어들이 여러분 우리에게 틈새 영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런 틈새 영어요. 자, 틈새 영어인데 얘는 좀 실수했네요. 틈새 영어인데 이런 것들 잘 보시면 되는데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자, 뭐냐니까 얘가 2020년도 지방직 9급입니다. 2020 지방직 9급인데 제가 해드릴게요. once는 여기서 if의 뜻인데 접속사인데 주어 동사 생략하면요. 자, ing를 물으면 pp를 묻고 pp를 물으면 ing를 쓴답니다. 근데 능동 물었는데 뒤에 있잖아요. 타동사대 목적어 있죠. 그럼 보세요. 명사 있으니까 능동 맞아요. 계속해서 나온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영어 보면 that 앞에 여러분 선행사가 있죠. 그럼 이 영어 관계대명사니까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 문장이니까 주어가 없이 불완전 이거 맞잖아요. 이제 3번 영어 들어갈게요. be동사 물으면 단복수 아니면 시제 결정이 되는데 일단 시점은 1961년도니까 과거 시점 맞아요. 그러면 단복수를 결정해야 되는데 주어를 확인해 본 결과 주어가 전명구 장소의 부사니까 얘 주어 아니잖아요. 여러분 맞죠? 자, 그러면 얘도 전명구죠. 그럼 도치가 돼 있다 이 말입니다. 얘 주어 아니에요. 그럼 주어는 어디 있단 말이에요? 뒷영어잖아요. 부정가서 a visual timepiece니까 얘가 주어인데 얘가 단수 주어 나왔죠. 그럼 얘는 뭐예요? 아무리 도치하더라도 단복수는 해결해야 되니까 were가 아니라 was 써야 되는데 얘가 이제 2020년도 지방직 9급입니다. 아시겠습니까? 4번도 분사 나왔어요. 그렇죠? 목적 없으니까 수동이 맞습니다. 그래서 보세요. 틈새 영어가 바로 이런 거예요. 이렇게 연습하면 됩니다. 여러분 오케이. 지금 여러분 2020년도 지방직 9급 또 국가직 놓으면 제가 복원시킬게요. 기초영어. 자, 이제 틈새 영어 이겁니다. 부사를 위한 강조도치인데 부사가 문미 놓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꾸며주는데 이놈의 부사가 문뒤에 놓으면요 도치가 가능한데 안 나도 그만 나와도 그만인데 단복수 시제만 좀 잘 구분하시면 됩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영어예요. 뭐냐니까 이겁니다.
자, 부가의문문입니다. 부가의문문은요, 반드시, 자, 부가의문문은 반드시 앞에 콤마가 찍어 들어오고요. 바로 동사주어가 의문문 표시되는 것이 부가의문문인데, 이 딱 정해놨어요. 제가 볼게요. 부가의문문은 말 그대로 의문문인데 부가했다 이 말인데, 콤마 찍어 들어오고 동사주어 도치되어 있고 의문문 기호 표시 보여주는데, 이래 물으면 100% 부가의문문입니다. 이 모양 부가의문문인데 특징이 있어요. 부가의문문은 앞문장의 긍정이면 부정이고요. 앞문장의 부정이면 긍정으로 쓴다. 요 차이뿐이 없습니다. 자, 콤마를 찍고 동사 주어인데 긍정이면 부정이고 부정이면 긍정 이렇게 하면 됩니다. 세 번째 뭐냐니까 부가의문문은 동사긴 하는데 동사는 똑같아요. 앞영어가 여러분 비동사면 비동사로 말하고 조동사로 물으면 조동사로 말하고 완료동사 물으면 완료동사 말하고요. 단 일반 동사 물을 때 do나 does나 did 쓰는데 단 긍정이냐 부정이 요 차이뿐이 없습니다. 뭐 4번 영어는 잘 안 나오니까 놔두시고요. 자, 그러면 화면을 보겠습니다. 2016년도 부가의문문 딱 한 번 나왔고요. 2018년도에 부가의문 사지선택이 딱 한 번 나왔는데 이 영어 있잖아요. 4번이 중요한 거잖아요. 1번, 2번, 3번 다 같이 들어갈게요. 자, 일단 1번은 정답입니다. 아무 여러분 하자가 없어요. 그러면 2, 3, 4를 볼게요. 왜 틀렸는가 봐요. Be used to 동사원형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자, 뭐야? used to 동사원형 하든지 뭐하고는 했었다. 아니면 be used to ing를 해야 되는데 be used to 동사원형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해석상 안 돼요. Be used to 동사원은요, 뭐뭐하는데 사용했다는 뜻인데 이 영어 뭐 일찍 일어났는데 사용했다 말도 안 되고요. 이런 영어 있을 수가 없는데 2019년도 공무원 영어죠. 우리 일치 영어 나왔죠? The number of 놓으면 무조건 단수 동사니까 are가 아니라 is인데 또 나왔습니다. 잘못 나왔죠. 끊임없이 나왔죠. 4번은 왜 틀렸나요? 콤마 찍고 의문문 놓으면 부가의문문인데 앞영어 긍정이고 부정인데 동사긴 합니다. 비동사 물으면 비동사, 조동사면 조동사, 완료동사, 완료동사 딱 정해놨는데 부가의문문 나왔거든요. that은 여러분 앞영어 뭐예요? 꾸며주잖아요. 그럼 얘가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 비동사 물으면 모르겠는데 일반 동사 나왔고 얘가 he가 단수니까 비동사 물으면 비동사면 되는데 일반 동사 나왔으니까 doesn't he 이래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부가의문문도 제가 똥 시리즈 할게요. 나올 똥 말똥, 나올 똥 말똥인데 나오면 무조건 thank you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제가 틈새 영어를 보셨는데 제가 영어를 정리하고 싶습니다. 일치병치 도치 오늘 도치인데 가정법은 반드시 따로 해야 됩니다. 가정법은 if가 생략되면 주어동사 도치되는데 문 뒤에 아무것도 제시 안 하고 도치되어 있으면 가정법 영어고요. 문 뒤에 부정어 부사라든지 이래 놓으면 가정법 도치입니다. 도치는 반드시 동사 형태 봐야 되죠. 4개 비동사, 조동사, 완료동, 일반동사 약속을 지킨다. 그 다음에 문대에서 도치 4개, 그 다음에 문중에서 도치 세문항 주어도 그래, 주어도 그렇지 긍정부정. 그 다음에 특수표현이죠. 뭐 하자마자 뭐뭐 했다, 비에서야 비로소 해야다. 그리고 종합영어 일치병치 도치 종합영어 나오고요. 자, 우리 독해 봅시다. 우리 주제문 물을 때 아무것도 여러분 제시 안 하고 갑자기 도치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작가가 강조하고 싶으니까 바로 주제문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영어 들어오면 되는데 여러분 또 오늘 최고의 하루를 보내시면서 여러분 일단 일치, 병치, 도치 세 가지 스타일 마쳤고요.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레이솔입니다. 이제 접속사, 동사 들어갈 테니까 최선을 다해주시는 우리 공무원 수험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공무원형 내비게이션 최영준의 ETV였습니다.